2025년 11월 16일 일요일, 신기하게 딱 맞는 오늘의 운세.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에 대박을 남기면 오늘 당신의 운세가 시작됩니다. 쥐띠 총운. 오늘은 기회가 조용히 다가오는 날입니다. 사람들과의 대화 속에서 귀중한 정보가 숨어있으니 귀를 기울이세요. 1936년생 자녀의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습니다. 1948년생 오래된 친구와의 연락이 마음을 따뜻하게 합니다. 1960년생 일의 마무리를 꼼꼼히 챙기면 실수가 줄어듭니다. 1972년생 투자보다는 저축이 유리한 날입니다. 1984년생 상사의 신뢰를 얻을 기회가 있습니다. 1996년생 감정 기복이 있으니 휴식이 필요합니다. 2008년생 자신감을 가지면 친구 관계가 개선됩니다. 2020년생 웃음이 가득한 하루입니다. 행운의 숫자 27. 소띠 총운. 차분함이 큰 성과를 가져오는 날입니다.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가면 길이 열립니다. 1937년생 건강관리에 힘쓰면 활력이 생깁니다. 1949년생 금전운이 좋아 작은 수입이 생길 수 있습니다. 1961년생 주변 사람의 조언을 귀담아 들으세요. 1973년생 업무에서 인정받는 날입니다. 1985년생 연인과의 오해가 풀리며 관계가 깊어집니다. 1997년생 공부 상승, 집중력이 높아집니다. 2009년생 새로운 취미를 찾게 될지도 모릅니다. 2021년생 밝은 미소가 주변을 행복하게 합니다. 행운의 숫자 14. 호랑이띠 총운. 열정이 넘치는 하루입니다. 다만 지나친 경쟁심은 피하세요. 협력이 더 큰 성과를 부릅니다. 1938년생 집안일에 좋은 소식이 찾아옵니다. 1950년생 예전 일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1962년생 결정은 신중하게 내리는 게 좋습니다. 1974년생 자신감이 넘치지만 겸손을 잊지 마세요. 1986년생 업무의 성과가 눈에 띄게 오릅니다. 1998년생 친구와의 우정이 더욱 깊어집니다. 2010년생 자신을 믿고 도전하면 결과가 좋습니다. 2022년생 활기찬 하루가 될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 33. 도끼띠 총운. 부드러운 매력이 빛나는 날입니다. 말 한마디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1939년생 잊고 있던 인연이 다시 찾아옵니다. 1951년생 가족과의 대화에서 따뜻함을 느낍니다. 1963년생 서류나 계약 관련 일은 꼼꼼히 확인하세요. 1975년생 작은 실수가 큰 기회로 바뀔 수 있습니다. 1987년생 연애운이 상승세, 솔로는 좋은 만남이 있습니다. 1999년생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가세요. 2011년생 재능이 주목받는 날입니다. 2023년생 미소로 좋은 인상을 남기세요. 행운의 숫자 8. 용띠 총운. 오늘은 운의 흐름이 강하게 움직이는 날입니다. 용기 있게 나서면 뜻밖의 성과가 따릅니다. 1940년생 건강이 좋아지는 기운입니다. 1952년생 오래된 고민이 해결됩니다. 1964년생 리더십이 돋보이는 날입니다. 1976년생 거래나 계약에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1988년생 팀워크가 성과를 이끕니다. 2000년생 창의력이 돋보이는 하루입니다. 2012년생 선생님께 칭찬받는 일이 있습니다. 2024년생 밝고 활발한 하루입니다. 행운의 숫자 41. 뱀띠 총운. 직감이 빛나는 날입니다. 감정에 따라 행동하기보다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세요. 1941년생 과거의 인연이 도움을 줍니다. 1953년생 자녀와의 대화에서 행복을 느낍니다. 1965년생 금전운이 상승하니 여유가 생깁니다. 1977년생 일의 우선순위를 잘 정하세요. 1989년생 뜻밖의 제안을 받게 됩니다.
2002년생 시험운이 좋아 좋은 결과가 예상됩니다. 2013년생 친구와의 관계가 즐겁습니다. 2025년생 가족의 사랑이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행운의 숫자 19. 말띠 총운. 활동성이 높아지는 날입니다. 몸을 움직일수록 운이 트이니 적극적으로 나서세요. 1942년생 건강이 회복됩니다. 1954년생 여행이나 외출이 행운을 부릅니다. 1966년생 대인 관계가 원만해집니다. 1978년생 프로젝트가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1990년생 연인과의 사이가 깊어집니다. 2002년생 공부운이 좋으니 집중하세요. 2014년생 칭찬받을 일이 생깁니다. 행운의 숫자 12. 양띠 총운. 마음이 따뜻해지는 하루입니다. 감정이 풍부해지고 주변과의 관계가 원활해집니다. 1943년생 집안의 웃음이 넘칩니다. 1955년생 경제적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1967년생 협업이 좋은 성과를 만듭니다. 1979년생 일의 균형을 잘 맞추세요. 1991년생 사랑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2003년생 친구와의 신뢰가 깊어집니다. 2015년생 밝은 에너지가 주변을 환하게 합니다. 행운의 숫자 36. 원숭이띠 총운. 지혜가 필요한 날입니다. 빠른 판단보다 현명한 결정이 중요합니다. 1944년생 주변 사람의 도움을 받게 됩니다. 1956년생 금전운이 안정적입니다. 1968년생 일의 성과가 서서히 드러납니다. 1980년생 아이디어가 인정받습니다. 1992년생 연애운 상승, 매력 발산의 날입니다. 2004년생 학업운이 좋아 집중력이 높아집니다. 2016년생 즐겁고 유쾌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 44. 닭띠 총운. 명확한 목표가 빛을 발하는 날입니다. 자신이 옳다고 믿는 길로 당당히 나아가세요. 1945년생 건강관리에 힘쓰세요. 1957년생 좋은 제안을 받게 됩니다. 1969년생 계획한 일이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1981년생 금전운 상승, 뜻밖의 수입이 있습니다. 1993년생 연인과의 관계가 발전합니다. 2005년생 학업운이 좋아 성취감을 느낍니다. 2017년생 주변의 관심을 한 몸에 받습니다. 행운의 숫자 5. 개 총운. 성실함이 결실로 이어지는 날입니다. 한 걸음씩 차근차근 나아가세요. 1946년생 건강이 호전됩니다. 1958년생 좋은 인연이 다가옵니다. 1970년생 꾸준함이 성공을 부릅니다. 1982년생 금전적인 기쁨이 있습니다. 1994년생 연애운 상승, 좋은 감정이 오갑니다. 2006년생 집중력이 높아 목표 달성에 유리합니다. 2018년생 가족의 사랑이 느껴지는 하루입니다. 행운의 숫자 21. 돼지띠 총운. 기분 좋은 소식이 찾아오는 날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한층 가까워집니다. 1947년생 자손의 경사가 있겠습니다. 1959년생 오래된 걱정이 풀립니다. 1971년생 일과 가정의 균형이 잡힙니다. 1983년생 연애운 활짝 피어납니다. 1995년생 업무운이 좋아 승진 기회가 있습니다. 2007년생 새로운 친구를 만나 즐거운 하루가 됩니다. 2019년생 해맑은 웃음이 행운을 부릅니다. 행운의 숫자 29.